새로운 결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창세기 삼십삼 장과 삼십사 장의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삼십삼 장의 마지막 절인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으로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삼십사 절에 넘어가면 놀랍게도 하나님, 말씀, 예배 이런 단어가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 자, 이는 야곱의 삶에 찾아온 영적인 암흑기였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는 자에게서 예배가 사라지면 참 안타깝지요. 이것보다 더 어렵고 힘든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배가 무너지면 왜 우리가 세상과 다르게 살아야 하는지, 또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하는지 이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이 영적 암흑기 속에 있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장면이 바로 삼십오 장입니다. 일 절입니다. 야곱 하나님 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속에서도 그대로 두실 때가 종종 있으십니다. 마치 네 마음대로 한번 살아보아라 그러며 자유롭게 내버려 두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우리 삶에 개입하십니다. 자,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는 부흥은 무엇일까요? 사람의 수가 불어나는 것, 그것이 부흥이겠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것을 성경은 부흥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삼십오 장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 왜 하필 베델이겠습니까? 베델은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장소입니다. 신앙의 첫사랑이 시작된 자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델로 올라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마다 각자의 베델이 있습니다. 처음 눈물을 흘렸던 회개의 자리, 처음 소명을 깨달았던 하나님 앞에 서서 사명을 받았던 사명의 자리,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뜨겁게 끌어올랐던 그 자리, 자, 그러나 가나안으로 돌아온 야곱은 그 베델의 소원을 잊어버린 채 세겜에 머물렀고 그 기간 동안 그 가정에 큰 환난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야곱이 깨달았습니다. 이제 다시 베델로 올라가자. 자, 오늘 본문은 야곱이 베델에 이르기 전에 무엇을 준비해, 준비하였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탐심을 버렸습니다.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이렇게 가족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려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도망쳐 나올 때에 어떤 라헬이 몰래 숨겨 가져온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왜 자기 아버지, 그러니까 외삼촌의 가정신이었던 드라빔을 훔쳐 나왔지 않습니까? 자, 그때는 드라빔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십여 년 세월이 흐르는 기간 동안 이 드라빔 하나가 어떻게 변했느냐 하니까 그 가정에 이방 신상들 그랬잖아요. 곧 수많은 우상들이 그 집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상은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를 허용하면 그 틈을 타 수없이 우상이 불어나게 됩니다. 야곱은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가정에는 우상이 가득했구나. 그 우상들을 보며 야곱의 마음이 무너지는 겁니다. 성경은 우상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탐심이 바로 우리의 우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성경의 가장 큰 위험은 작은 타협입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러나 사탄은 그 작은 틈을 통해서 우리 삶에 수없는 우상을 만들어내더라고 하는 겁니다. 자, 출애굽기에 이 바로의 타협안을 기억하시지요? 제사를 드리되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 아, 처음에는 어, 제사 드리러 간다 하니까 뭐 못 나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으로 치시니까 그래, 제사를 드리러 나가되 너무 멀리는 가지 마라. 이건 이겁니다. 교회 생활은 하되 신앙은 가지되 너무 교회에 빠지지는 말아라. 뭐 광신자처럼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되는 것이야. 똑같지 않습니까? 자, 재앙이 내립니다. 그래서 이 바로가 아이들은 놔두고 어른들만 나가라.
자, 또 재앙이 임합니다. 아이들을 데려가되 양과 염소는 그냥 두고 나가라. 사탄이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뭐라는 것입니까? 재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너희 자녀들도 신앙생활은 하되 물질만은 절대로 안 된다. 이것이 사탄의 방식입니다. 사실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마지막까지 내려놓기 어려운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조금의 여지도 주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의 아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의 탐심, 탐심 때문에 이스라엘은 작은 아이성에서 패배했습니다. 전쟁이 문제가 아닙니다. 한 사람 마음속에 있었던 그 탐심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아간과 그가 숨겼던 모든 것들을 돌무더기 속에 묻어버렸습니다. 새 출발을 위해서는 먼저 숨은 죄를 제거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 차면 눈이 어두워지고 정작 해야 할 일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정치인들이 왜 무너질까요? 그들이라고 그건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삼켜야 할 것, 삼켜야 해서는 안 될 것, 그냥 탐심 때문에 삼켜버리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일을 할 때 탐심을 가지게 되면 갈등이 일어나게 되고 섭섭함이 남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를 위하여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사람들이 몰라준다고 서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거를 하고 나면 꼭 몇 사람은 시험 드는 것이지요. 그러나 욕심을 내려놓으면 감사와 평안이 찾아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탐심을 내려놓고 이천이십육 년을 새롭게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자신을 정결케 했습니다. 이 절 중반절에 자신을 정결케 하고. 자, 오늘 본문에서 정결하다로 번역된 히브리 원문의 의미는 깨끗하게 하다, 정결의식을 행하다, 속죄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성결이라고, 정결이라고 하는 것은 더러운 것을 씻어내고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회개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야곱의 가족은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먼저 자신을 정결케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일은 성도가 새로운 일을 계획할 때나 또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 앞에 섰을 때에 반드시 거쳐야 할 영적 준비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에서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은 죄를 씻는 것, 곧 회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 선포하셨던 말씀이 바로 회개의 선포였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정말 라오디게아, 라오디게아 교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자, 여기 보면은 예수님과 함께 먹는 그 축복, 예수님의 보좌에 함께 앉는 축복, 그리고 천년 왕국의 축복이 이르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뭐라는 겁니까? 바로 회개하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어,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 나라 기강을 새롭게 한다는 명목하에 늘 과거사 청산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실제를 보면 진정한 과거사 청산이 아니라 반대 세력을 제거하는 데 초점이 맞춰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로 인해서 정권이 교체될 때마다 보복 정치가 이루어집니다. 진정한 새 출발, 건강한 갱신은 남을 정리하는 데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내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이 그랬습니다. 그는 남을 정죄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정결케 했습니다. 자신을 깨끗하게 했습니다. 셋째, 옷을 바꾸어 입었습니다. 이 절 하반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아멘. 여기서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은 외형적인 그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행위요, 삶의 방식이요, 우리 삶의 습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 마가복음에 보면은 소경 바디매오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자, 여기 잘 보시면은요, 자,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을 가셨어요.
여리고성에 가셨을 때에 거지 맹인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하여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는 겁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옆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모르겠습니다. 여기 제자들이 그랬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야, 이 사람아, 니만 입 있냐? 우리도 입 있다. 좀 조용히 좀 해라, 조용히 좀. 지금 예수님이 지나가는데 뭐 말씀을 좀 들어야지. 좀 조용히 하라고. 막 이제 주위에서 그냥 호통을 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바디매오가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향하여 뭐 고래고래 고함을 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그를 이리 가까이 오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바디매오가 했던 그 행동이 오늘 방금 읽었던 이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을 하느냐? 예수님께서 이리 오라 했을 때에 바디매오가 자기의, 자기가 입고 있었던 그 겉옷을 그냥 던져버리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서 다, 예수님께로 달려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그 겉옷을 벗어 던졌을까요? 겉옷은 그의 신분을 이야기합니다. 거지로 살아왔던 과거의 삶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바디매오가 겉옷을 벗어 던졌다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은 이전의 삶, 거지의 삶을 내가 살지 않겠다. 내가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의복을 바꾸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자, 지금 우리가 어떤 옷을 입고 있다는 겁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떤 옷을 입고 있느냐? 어둠의 옷을 입고 있다는 거예요. 그 어둠의 옷은 어떤 옷입니까? 방탕함과 술 취함, 음란과 호색, 그리고 시기, 질투, 정욕을 따라가는 삶. 자, 이런 것이 우리 어둠의 옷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갈아입으라 그랬습니다. 무엇으로 갈아입으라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빛의 갑옷입니다.
그러므로 의복을 바꾸어 입는다고 하는 것은 회개를 의미합니다. 바꾸다 하는 말은 갱신하다, 새롭게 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 곧 회개하여 죄된 행실을 씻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죄가 해결되지 아니하면은 그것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아서 우리 하나님의 그 복의 흐름이 막혀져 버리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근본적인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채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복을 구해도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짓는 죄, 남을 미워하는 마음, 합당하지 못한 언행심사, 감사하지 못하고 불행했던 입술, 달란트를 묻어두고 우리가 사명을 외면했던 그 순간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이런 모든 것들은 의복을 바꾸어 입듯이 우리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새 출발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탐욕을 버려야 됩니다. 두 번째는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옷을 갈아입듯이 회개해야 합니다. 자, 그때 우리는 비로소 바른 출발점에 설 수가 있습니다. 계주 경기를 보십시오. 이 바통을 넘겨받으면 바통을 넘겨받은 사람이 이제 새롭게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바통을 넘겨주면 이전의 주자는 아무리 그가 바통을 넘겨준 다음에는 열심히 뛰고 막 세계 신기록을 세운다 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바통을 받은 그 사람이 새로운 주자가 되는 거예요. 야곱이 바로 그런 마음입니다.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주자로 살겠다고 하는 지금 결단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결단은 열매로 증명을 됩-, 증명이 됩니다. 아, 삭개오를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고 그는 새롭게 결단했고 자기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나눠주겠다. 내가 누군가를 속인 것이 있다면 네 배를 내가 갚겠습니다. 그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과거 죄된 삶, 더러운 겉옷을 벗어 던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야곱과 온 가족이 새롭게 하기로 결단했을 때 하나님은 먼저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골돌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어, 이 말은 어떤 이야기냐 하면은 우리 삼십사 장을 쭉 읽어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딸 디나가 있었습니다. 딸 디나가 세겜성에서 정말 당해서는 안 될 그런 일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런 일을 당하고 나니까 오빠였던 시몬과 레위가 세겜 사람들을 속여놓고는 전부 다 남자들 할례를 행하게 합니다. 할례를 행하고 남자들이 꼼짝 못하고 있을 때에 이 사람들이 종들을 데리고 가고 남자들을 몰살시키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몰살시키는 그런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야곱이 이제 큰일 났습니다. 아들들이 저지른 죄지만은 이것 가문 전체의 이야기잖아요. 가문 전체가 큰일을 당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나안 부족들이 연합해서 야곱 족속을, 그러니까 야곱 집안을 쳐들어왔다면은 이 야곱은 무사하지 못했을 겁니다. 지금 가나안, 지금 그 세겜에서 베델로 지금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그 길에 그런 일을 당했다고 한다면은 지금 이 가문이 무사할 것 같습니까? 어려움 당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야곱이 우상을 버렸습니다. 자기를 정결케 했습니다. 자기의 겉옷을 새 의복으로 바꾸어 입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친히 앞서 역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 마음을 전부 다 두렵게 하여서 꼼짝달싹 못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면 골돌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다. 아멘. 아직 베델에서 제단을 쌓기 전입니다. 다만 순종의 첫걸음을 내디뎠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일하고 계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일을 하실 때에 동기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결과를 가지고 말씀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우리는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친히 우리 앞서 우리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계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탐심을 버리고 자신을 깨끗하게 하여 의복을 바꾸어 입듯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으로 이천이십육 년을 힘차게 열어가시는 우리 남부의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새해 결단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순서지에 어, 예, 기도가, 기도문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으며 주님 앞에 결단합니다. 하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둘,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며 전도하겠습니다. 셋, 하루 세 번 골방을 찾아 기도하겠습니다. 넷, 성령 충만, 은사 충만, 영열매 충만한 삶을 살겠습니다. 다섯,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겠습니다. 여섯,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 복받는 삶을 살겠습니다. 일곱, 가정예배를 통해 가정을 든든히 세우겠습니다. 여덟, 온전한 주일 성수와 성실한 예배를 실천하겠습니다. 아홉, 교회의 비전을 나의 비전으로 삼겠습니다. 열, 담임 목사의 목회 방향에 순종하며 협력하겠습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말씀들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법이 우리의 삶과 정책에 우선되어 혼란과 분열이 잠재워지게 하옵소서. 요셉 같은 지도자, 다니엘 같은 지도자, 느헤미야 같은 지도자를 주셔서 공의가 물같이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모든 국민들에게 긍휼의 마음 주셔서 어려움을 함께 나누게 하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